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 AWS에서 금융산업 사업개발 부문을 담당하고 있는 김나영이라고 합니다. 먼저 2021년도 AWS Korea Summit에 관심을 가져주시는 여러분께 감사드리고요. 이번 시간에는 하이브리드 클라우드 플랫폼을 활용한 디지털 transformation 전략에 대해 저와 AWS 금융산업본부 account manager이신 박인규님, 그리고 삼성 SDS 프로젝트 매니저이신 고안식 매니저님과 함께 실제 고객 케이스를 바탕으로 알아보는 시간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본 세션의 구성은 다음과 같습니다. 우선 하이브리드 클라우드의 도입 이유 및 구축 방법을 간단히 살펴본 후 AWS 클라우드를 기반으로 하는 AWS Outposts의 운영 사례를 한화생명의 디지털 transformation 사례를 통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는 한화생명 AWS Outposts 도입 프로젝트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는 시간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하이브리드 클라우드의 도입 이유 및 구축 방법에 대해 간단히 알아보겠습니다. 고객들은 왜 하이브리드 클라우드를 선택하는 걸까요? 이는 급변하는 시장 상황 속에서 고객 상황에 알맞는 방식으로 신속하게 클라우드를 도입할 수 있는 방식이기 때문입니다. 클라우드를 신속하게 전면적으로 도입하여 클라우드가 제공하는 민첩성, 유연성, 확장성 및 비용 효율성을 당장 경험하시는 고객분들도 계시겠지만 데이터의 on-premise 보유, 기존 어플리케이션과의 관계 등의 사유로 on-premise 환경을 당장 완전히 떠나기 어려우신 고객분들의 경우 하이브리드 클라우드를 통해 현실적인 여건을 충족시키면서도 클라우드가 제공하는 민첩성, 유연성, 확장성 및 비용 효율성을 경험하시면서 클라우드 환경을 확산시켜 나가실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러한 하이브리드 방식은 국내 금융권에서 어느 정도로 도입된 걸까요? 이를 살펴보기 위해서는 일단 2019년 1월에 개정된 전자금융감독 규정을 살펴볼 필요가 있는데요. 본 규정은 그 개정 이유에서 금융위원회가 밝히고 있듯이 금융회사 또는 전자금융업자가 개인신용정보, 고유식별정보도 클라우드에서 이용할 수 있도록 클라우드 처리 대상 정보를 전면적으로 확대하고 있습니다. 이에 따라 국내 금융기관들의 클라우드 이용 내역은 2017년 23개사 47개 시스템에서 2020년 42개사 145개 시스템으로 비약적으로 증가하였으며 하이브리드 클라우드 역시 2020년 6월 기준 약 1.4%의 금융기관이 이용 중이었지만 8.2%의 금융고객이 이용 의향이 있다고 밝히는 등 금융 클라우드의 확산은 계속되고 있습니다. 이용 분야 역시도 기존의 내부 업무, 고객 서비스에서 고성능 컴퓨팅, 데이터 분석, 프로그램 개발 및 검증 등으로 확대되는 추세입니다.
그렇다면 이러한 하이브리드 클라우드의 구축 방식에는 어떠한 것이 있을까요? 저희 AWS에서는 약 5가지의 방식을 제안드리고 있습니다. 첫 번째는 데이터 센터 연결 방식인데요. 이는 아마존 VPC, AWS Direct Connect 등을 통해 기존의 데이터 센터와 AWS 클라우드를 연결하는 방식으로 cloud bursting, 백업 및 재복구 시스템의 클라우드화 등을 통해 민첩한 IT 환경을 구축하실 수 있는 방법입니다. 두 번째 방식은 VMware Cloud on AWS입니다. 이는 고객분들이 널리 사용하시는 VMware 기술의 범용성으로 인해 단순하고 일관된 운영 환경을 제공해드리는 장점이 있고요. Micro segmentation, 암호화 등을 통한 높은 수준의 보안을 유지하는 동시에 다양한 AWS 서비스 액세스, VMware와 AWS 간 양방향 workload 이전 가능성 통해 혁신에 적합한 유연성을 확보하실 수 있는 방안입니다. AWS는 이러한 방식들을 넘어서는 하이브리드 클라우드 구축 방식을 확장하는 세 가지 서비스를 추가로 출시하였습니다. 그중 첫 번째로는 AWS Local Zone이 있습니다. 이는 AWS region이 없는 지역에서도 낮은 latency로 AWS 클라우드를 사용 가능하게 해드리는 서비스로 현재 미국 내 region이 없는 지역을 중심으로 서비스되고 있습니다. 두 번째 확장형 하이브리드 서비스는 AWS Wavelength입니다. AWS의 컴퓨팅, storage 서비스를 5G 통신망 제공자의 데이터 센터에 탑재하는 방식으로 국내의 경우 SK텔레콤의 5G 네트워크를 통해 사용 가능하시고요. 10ms 미만의 latency가 요구되는 mobile device 서비스를 5G 네트워크를 통해 제공하실 수 있습니다. 마지막 하이브리드 서비스 제안은 오늘 고객 사례를 통해 보실 AWS Outposts입니다. AWS Outposts는 AWS의 관리형 솔루션으로 AWS region의 일부로 관리되기 때문에 고객은 별도의 관리 및 업데이트가 불필요하신 서비스로 latency, 데이터 위치 등 제약사항이 있으신 고객의 클라우드 구축에 적합합니다. VMware 기반의 on-premise 고객을 위한 VMware 타입 Outposts도 출시됩니다. AWS Outposts의 실물은 장표 우측 사진처럼 생겼습니다. 업계 표준 42U rack이고요. 고객께서 지정하시는 on-premise 위치에 설치하는 완제품입니다. 참고로 AWS Outposts에 대한 더 자세한 사항은 기술 트랙 채널 1 1시 40분부터 2시 10분까지 진행되는 진정한 하이브리드 환경을 위한 올바른 선택 AWS Outposts 세션에서 만나보실 수 있으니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마지막으로 2020년도 re:Invent 때 발표된 추가적인 하이브리드 서비스에 대한 정보를 알려드립니다. 컨테이너 환경에서의 하이브리드 클라우드 구축을 원하시는 고객들의 니즈를 반영하여 AWS는 ECS Anywhere와 EKS Anywhere를 출시하였습니다. 이는 컨테이너 기반 구축을 통한 대규모 on-premise 어플리케이션의 현대화를 지원하는 하이브리드 방식인데요. AWS 2020년도 re:Invent 홈페이지를 방문하시면 더 자세한 내용을 알아보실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하이브리드 클라우드의 사용 이유 및 구축 방식에 대해 충분한 설명이 되었으면 합니다. 이제 AWS 박인규님께서 AWS 클라우드 기반 AWS Outpost 운영 사례, 한화생명의 디지털 transformation이라는 제목으로 고객 사례를 발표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앞서 소개를 받은 AWS 금융사업본부에서 보험산업군을 담당하고 있는 박인규 매니저입니다. 이번에는 국내 대표 생명보험사인 한화생명이 핵심 디지털 전환 전략을 현실화하기 위해 어떠한 혁신을 저희 AWS와 함께 만들었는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한화생명은 국내 3대 생명보험사 가운데 하나로 지속적인 혁신을 통해 변화하는 디지털 환경에 선제적 대응을 해온 대표적인 innovator입니다. 특히 업계 최초로 다양한 디지털 프로젝트들을 지속 경영의 핵심 드라이브로 진행하면서 보험업계에서 타 보험사들을 리드하고 있으며, 이번 하이브리드 클라우드 플랫폼 구축 사업은 국내 최초로 AWS Outposts를 도입하여 한화생명의 핵심 디지털 산업을 신속하게 수행하기 위한 파운데이션을 수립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한화생명의 IT 부분은 지금까지 5년 주기로 정보화 전략 계획을 수립해왔으나 빠르게 변화하는 4차 산업혁명 시대에 뒤처지지 않기 위해서는 상시적인 디지털 IT 전략 수립을 필요로 하였습니다. 라이프 플러스 앱, CPC 2.0 등 한화생명의 전사적 디지털 transformation은 시작되었지만 IT 부분은 노후화된 보험 시스템으로 인해 기존 업무에 디지털 IT에 대한 대응이 늦어지고 있었던 것이 현실이었습니다. 이에 전사적 디지털 transformation을 뒷받침하고 가능케 하는 한화생명 IT 부분의 IT 2.0으로의 전환 전략 및 IT 운영 모델에 대해 프로세스, 인프라, 조직 및 인력을 영역별로 정의하고 이를 실행하기 위한 전략을 수립하게 되었습니다. 이러한 한화생명의 IT 2.0을 기반으로 디지털 transformation 전략을 현실화하기 위해서는 금융 클라우드 이용 가이드라인을 준수하면서 신속하고 자유로운 migration이 가능한 플랫폼을 필요로 하게 되었습니다. 이를 위해서 한화생명 IDC 내에 유연하게 scale up과 scale out을 동시에 지원하는 private cloud 구성, public cloud의 연계, 통합 관리가 가능한 하이브리드 클라우드를 기반으로 microservice architecture를 지원하는 컨테이너 플랫폼 중심의 인프라 환경 구성, 그리고 업무 영역별 독립적인 workload 지원이 가능한 자동화된 인프라 구성 및 운영이 필수적으로 가능해야만 했습니다. 특히 기존 인프라를 포함하여 각 workload별 build, 배포, 모니터링 자동화를 위한 DevSecOps 환경을 구성하여 public cloud와 private cloud는 플랫폼을 기반으로 서로 간의 어플리케이션 배포 및 migration이 자유롭게 될 수 있어야 하는 환경이 필요로 했고, 이를 통해 개발 lead time을 혁신적으로 단축시킬 수 있는 구성이 필요로 했습니다. 이와 더불어 현 금융 클라우드 가이드라인에 따라 엄격한 규제를 준수할 수 있는 통합 거버넌스 모델과 프로세스를 적용한 운영을 위한 cloud management portal 및 모니터링, 관제를 위한 통합 환경을 함께 구축해야만 했었습니다. 비즈니스의 민첩성을 증대시키고 사업 모델의 혁신 기반을 마련하기 위한 한화생명의 하이브리드 클라우드 플랫폼 구축을 위해 한화생명이 AWS Outposts를 선택하신 이유는 무엇이었을까요? 한화생명 내부에서 다양한 클라우드 서비스 업체의 솔루션을 검토한 결과 AWS Outposts를 선택하신 이유는 크게 5가지였다고 합니다. 첫째, 하이브리드 클라우드 플랫폼은 금융, 비금융을 포함한 디지털 product를 포괄적으로 할 수 있는 생태계 구성을 목표로 하고 있었습니다. 이는 여러 유관 부서를 지원할 수 있는 다양한 PaaS 및 글로벌 지원 환경을 필요로 하였고, AWS만이 가지고 있는 글로벌 eco 환경이 그 어떤 클라우드 서비스 제공 업체보다 우월했다고 합니다. 둘째로는 시스템 구축 규모가 처음부터 명확하지 않았기 때문에 public뿐만 아니라 private cloud도 최소한의 비용으로 시작하여 탄력적으로 규모를 확장해 나가기 위한 서비스가 필요했습니다. 이는 AWS의 Outposts가 지향하는 방향과 일치하였다고 합니다. 셋째로, 한화생명의 내부 기술 stack 및 이해도 측면에서 다양한 프로젝트들이 이미 AWS를 선호하고 있었으며, 클라우드 운영 관점에서 원활한 지원이 가능한 인력풀이 AWS가 압도적으로 많았던 점도 참고가 되었다고 합니다. 넷째로, 금융 가이드라인을 충족하기 위해 계정 관리 영역 및 권한 부여의 상세한 기능이 필수적이었으며 API 및 SDK를 통해 자동화가 필요로 했었습니다.
AWS Outposts는 이미 AWS Region을 통해 제공하고 있는 public cloud의 기술을 그대로 활용하고 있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해서는 뚜렷한 장점을 가지고 있었다고 합니다. 마지막으로 하이브리드 클라우드 플랫폼 위에서 수행될 각 프로젝트별 보안성, 독립성, 비용 분리성을 위해 계정을 나누기 위한 다중 계정 기능을 제공해야만 하며, 여러 계정 간의 peering 기능을 통해 플랫폼 사업을 효과적으로 진행할 수 있는 landing zone 구성이 필수였다고 합니다. 한화생명은 작년 말에 오픈한 Life MD 프로젝트에서 AWS 기반의 landing zone 구성을 이미 경험하였으며, AWS Outposts를 활용하게 되는 경우 AWS가 제공하는 public 기능과 완벽하게 통합할 수 있는 landing zone을 구성할 수 있었기 때문에 이 또한 중요한 선택의 요소였다고 합니다. 앞서 설명드린 한화생명 내부에서 AWS Outposts를 선택한 검토 의견에 이미 다양한 프로젝트들이 AWS를 선호하고 있다고 말씀드렸는데요. 오른쪽에 보시는 바와 같이 한화생명은 디지털 영업 채널 시스템인 LifeMD, 하나금융계열사의 공통 핵심 프로젝트인 라이프 플러스, 헬스케어 시스템인 헬로우, 오픈 이노베이션 플랫폼인 드림플러스가 모두 AWS로 구축 완료되었습니다. 더불어 통합 인증 시스템 프로젝트, DevOps, MLOps 프로젝트를 포함한 10여 개의 프로젝트가 AWS 클라우드를 기반으로 진행 중이거나 진행 예정이라고 합니다. 다음은 한화생명 하이브리드 클라우드 플랫폼의 간략한 설계도입니다. 먼저 그림의 오른쪽 한화생명의 죽전 데이터 센터에 AWS Outposts를 설치하고 전용선을 통해 AWS 서울 region과 연결하여 Outposts는 AWS의 가용 영역과 동일하게 인식이 되게 됩니다. 기존의 AWS가 제공하는 동일한 가상 네트워크 기술을 그대로 이용하여 Outpost와 AWS 서울 region 간의 하나로 연결된 VPC에는 DevOps 파이프라인 및 통합 운영관리 플랫폼을 구성하고, 각 프로젝트별 별도의 VPC 간에는 AWS Transit Gateway로 연결을 하여 필요에 따라 Outpost에서 AWS region으로 빠르고 유연하게 확장이 가능합니다.
조금 더 구체적으로 살펴본다면 landing zone을 기반으로 multi account 체계를 활용하고 모든 프로젝트는 미리 지정된 보안 정책에 따라 별도로 VPC가 자동으로 생성되어 엄격한 접근 권한을 토대로 AWS Outpost 영역과 AWS region 간의 통신을 하게 됩니다. 더불어 모든 프로젝트는 신속하고 유연한 대응을 위해 AWS EKS를 활용한 MSI 아키텍처로 구성이 됩니다. AWS Outpost 영역과 AWS region 간에는 CI/CD를 구성함으로써 어디서든 개발과 배포가 가능한 구성입니다. 마지막으로 이러한 환경은 한화생명만을 위한 cloud management portal을 구축하여 효율적인 운영을 위한 프로세스를 플랫폼과 통합하여 신속하게 신규 프로젝트를 실행하고 일원화된 자원 및 비용 관리를 가능케 하였습니다. 보다 자세한 기술적인 내용은 뒤쪽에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렇다면 한화생명이 이번 하이브리드 클라우드 플랫폼 구축 프로젝트를 통해 얻게 되는 효과가 무엇일까요? 이는 크게 세 가지로 정리할 수 있습니다. 첫째로 플랫폼 기반의 통합 운영을 통해 민감한 금융 규제 내에서 안정적으로 활용할 수 있는 클라우드 환경을 확보하고, 둘째로 이를 통해 신속하게 시장에 민첩한 대응을 할 수 있는 비즈니스 경쟁력을 확보하게 되었답니다. 마지막으로 AWS 신기술을 지속적으로 적용할 수 있는 파운데이션을 구성함으로써 한화생명 클라우드 역량을 확보하고 더 나아가 디지털 전환을 내재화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지금까지 한화생명 디지털 전환을 위한 AWS Outposts를 활용한 하이브리드 클라우드 플랫폼 구축 사례에 대한 전반적인 이야기를 전달드렸다면, 다음으로는 본 프로젝트를 직접 수행한 AWS의 파트너인 삼성 SDS의 고안식 PM님이 보다 구체적인 기술적인 사항에 대해 이야기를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한화생명 하이브리드 클라우드 플랫폼 구축 PM 역할을 수행한 삼성 SDS 고안식 프로입니다. 앞서 박인규 매니저님이 한화생명이 왜 하이브리드 클라우드 플랫폼을 도입했고 그 기대 효과는 무엇인가를 설명드렸습니다. 저는 이어서 해당 플랫폼을 어떻게 구축하였는지 구축 전략 및 주요 항목별로 핵심 설계 요소를 설명드리겠습니다.
하이브리드 클라우드 플랫폼은 크게 네 가지로 구성하였습니다. 첫째, 고객사 IDC에 AWS Outposts를 도입하여 public cloud와 일관된 private cloud 환경을 구축하였고, 둘째, 인프라와 어플리케이션을 자동으로 provisioning하기 위한 DevOps 플랫폼을 구축하였습니다. 셋째, multi cloud 자원 및 비용을 효율적으로 관리하기 위한 클라우드 통합관리 포털을 구축하였고, 마지막으로 on-premise와 동일 수준의 end-to-end 보안 체계를 정립하였습니다. 이를 위해 금보원의 금융 분야 클라우드 컴퓨팅 서비스 이용 가이드와 AWS Financial Service Industry Range를 참조하여 아키텍처를 설계하였습니다. 주요 설계 항목별로 하나씩 설명드리겠습니다. 요즘은 개발 프로젝트 수행 시 개발, 검증, 운영 환경을 위해 최소한 3개 이상의 AWS account를 사용하는 것이 추세이고, 사용자별로 권한을 다르게 부여하여 관리하는 것이 일반적입니다. 이때 account별로 각각 다른 자격증명을 접속하고 사용자 권한 관리 또한 각각 설정해야 하기 때문에 불편하고 복잡합니다. 이러한 불편을 해소하기 위해 AWS SSO를 사용하여 정책 기반의 멀티 계정 통합 관리를 통해 확장성 및 관리 용이성을 확보하였습니다. 또한 DevOps는 많은 오픈소스 또는 상용 솔루션을 사용하는데 SAML 2.0과 호환이 되는 IDP를 한화생명 인사DB와 연동하여 사내 그룹에서 사용하는 아이디를 그대로 사용할 수 있도록 하여 사용자 편의성을 높였을 뿐만 아니라 개발자가 퇴직 시 자동으로 자격증명을 해소할 수 있도록 보안성도 높였습니다. 신규 프로젝트를 위한 개발, 검증, 운영 환경을 준비하기 위해서는 AWS 서비스에 대한 깊은 이해를 가진 전문가가 확장성, 가용성, 보안성을 고려하여 아키텍처 설계 및 구축을 해야 하기 때문에 상당한 시간이 소요됩니다. Landing zone은 신규 프로젝트 착수 시 필수로 필요한 multi account, 권한, 네트워크, 보안, 모니터링, logging 환경을 자동으로 구성해 줌에 따라 프로젝트 기간을 단축해 줄 뿐만 아니라 solution architect 인건비도 대폭 절감할 수 있습니다. Landing zone IAM 영역은 신규 프로젝트를 위한 AWS SSO, multi account, role 및 permission을 제공해주고 workload가 올라가는 Kubernetes 클러스터에는 CWPP, Kubernetes Metric Server, Prometheus, Thanos, Frontd 등 표준 보안 모니터링 logging pod가 설치되며 management 및 거버넌스 영역은 보안 감사를 위해 VPC Flow Log, CloudTrail, Cloud Config가 설정됩니다. 마지막으로 네트워크 영역은 VPC, Transit Gateway, Security Group, Routing Table 등 정책 기반의 네트워크 자원들이 구성됩니다. 이렇듯 신규 프로젝트를 위한 cloud native 표준 개발, 검증, 운영 환경을 자동으로 구성해줌에 따라 보안성 및 운영 효율성을 높일 수가 있습니다.
DevOps 플랫폼은 어플리케이션을 자동 배포하기 위한 CI/CD 파이프라인뿐만 아니라 인프라도 코드로 구성하였기 때문에 파이프라인을 통해 인프라 자동 생성이 가능합니다. 인프라를 코드로 관리할 경우 여러 가지 이점이 있습니다. 인프라도 버전 관리 및 자동화가 가능하며 특히 동료들과 코드 리뷰를 함께 할 수 있기 때문에 인프라 변경 작업 시 발생할 수 있는 human error도 줄일 수가 있습니다. 한화생명에서는 예약 tool로 가장 널리 사용 중인 Terraform을 사용했습니다. 무중단 서비스 배포를 위해 blue-green, rolling, canary 등 다양한 배포 전략을 사용할 수 있고 VM뿐만 아니라 컨테이너까지 배포 가능한 Spinnaker를 표준 CD tool로 선정했습니다. 변경 관리 포탈을 신규 구축하여 GitLab과 연동을 통해 검증 및 운영 환경에 어플리케이션 또는 인프라 배포 시 관리자의 승인을 통해서만 배포되도록 변경 통제를 강화했습니다. 아울러 Black Duck을 GitLab과 연동하여 오픈소스 정책이 준수되는지 주기적으로 감사 활동을 수행하고 보안 취약점이 없는 검증된 소프트웨어 및 라이브러리만 사용할 수 있도록 Nexus를 통해 SaaS repository 환경을 구축하였습니다. 또한 Jira, Confluence, Mattermost tool을 통해 개발자와 운영자 간의 협업 소통 채널도 만들었습니다. 이러한 DevOps 플랫폼을 통해 개발자는 개발에만 집중하게 함으로써 개발 생산성 및 운영 효율성을 높일 수가 있었습니다. End-to-end 보안을 위해 public cloud DMZ 영역에 디도스, 방화벽, IPS, 웹방화벽을 설치함으로써 on-premise와 동일 수준의 보안 체계를 갖추었고 개발자와 운영자는 서버를 직접 접속할 수 없고 반드시 서버 접근 제어 시스템을 통해서만 접속이 가능하고 명령어 수행도 사용자 그룹별로 통제 및 logging이 가능하도록 하였습니다. VM 및 컨테이너 workload에 알려진 취약점을 탐지하고 차단하기 위해 Cloud Workload Protection 플랫폼을 구축하였고 클라우드 보안 설정이 글로벌 보안 요건을 충족하는지 실시간으로 모니터링할 수 있는 Cloud Security Posture Management도 SaaS 형태로 구성하였습니다. 하이브리드 클라우드 환경에서 자원 및 비용에 대한 거버넌스 관리 체계를 확보하기 위해 클라우드 관리 플랫폼을 구축하였습니다. 본 CMP는 삼성 SDS가 지난 10년간 10만 대 이상의 workload 및 5억 불 이상의 클라우드 비용을 통합 관리한 GOV 시스템을 한화생명에 맞게 customizing한 플랫폼으로서 multi cloud 비용 및 이용 내역 통합 관리를 통해 비용을 최적화할 수 있고 right sizing, 미사용 자원 삭제, scheduling 추천을 통해 resource 사용을 최적화하고 자원 및 비용 현황을 통합 대시보드를 통해 보여줌으로써 가시성을 확보했을 뿐만 아니라 현업의 서비스 request를 CMP를 통해 신청, 접수, 배정 처리할 수 있도록 하였고 AWS 티켓 현황도 함께 관리할 수 있도록 통합 티켓 workflow 관리 체계를 구축하였습니다. 이렇듯 비용 최적화, 사용량 분석, 자원 관리, landing zone 및 DevOps 플랫폼 사용 신청 및 이력 관리가 하나의 대시보드를 통해 통합 관리가 가능하도록 하였습니다.
마지막으로 본 프로젝트 수행을 통해 체득한 lesson learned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첫째, 무엇보다도 AWS 신규 서비스에 대한 사전 지식 및 이해도가 중요합니다. Outpost가 국내 처음 도입되다 보니 많은 시행착오를 거쳤습니다. Outpost 도입을 위해서는 사전에 AWS와 technical validation을 통해 Outpost 활용 방안, 규모, 스펙, 가용성 확보 방안 등에 대해 충분한 협의를 거치고 주문을 해야 원하는 납기를 맞출 수가 있습니다. 또한 Outpost는 고장난 서버를 반출하기 위해 Nitro secret key를 물리적으로 파쇄하는 데 반해 국내에서는 통상 디스크를 직접 degaussing한 후 반출하기 때문에 데이터 센터 관리자와 반드시 사전 협의가 필요합니다. 둘째, 하이브리드 클라우드 특성상 on-premise 시스템 및 네트워크와 연동이 필수이기 때문에 기관계 시스템에 대한 이해도가 중요하고 사전에 반드시 기존 on-premise 운영자가 포함된 협의체를 구성하여 적극적인 협조를 구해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하이브리드 클라우드 플랫폼은 어플리케이션, 인프라, DevOps, 보안 등 각 분야 전문가가 투입되어 공동의 가업을 안수해야 하기 때문에 어벤져스형 팀 구성 및 팀워크가 반드시 필요합니다. 이상으로 한화생명 하이브리드 클라우드 플랫폼을 어떤 전략을 가지고 어떻게 구축하였는지 핵심 설계 요소 항목 기준으로 설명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오늘 세션 어떠셨나요? 저희 AWS는 앞으로도 여러분께 유용한 클라우드 컴퓨팅 관련된 컨텐츠를 제공해드리기 위해서 여러분의 소중한 피드백을 기다립니다. 강연 종료 후 강연 평가에 참여해 주세요. 오늘 시간 내주신 여러분께 감사드립니다.